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53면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시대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노릇 할 때 하나님은 한 사람 모세를 부르셔서 출애굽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리라 약속하신 그 땅에 아직 들어가기도 전에 모세가 어떻게 되었죠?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모세 다음으로 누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줄까 염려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 한 사람 여호수아를 부르시죠. 그를 부르셔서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시대의 영웅이 죽고 나면 그 다음으로 누가 그 일을 할까, 할 수 있을까 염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대마다 예비하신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냥 심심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부르신 이유가 있는데요. 무엇을 하기 위하여서? 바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부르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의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가? 에스겔 1장 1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었다. 또 2절에서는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5일이라는 시간적 배경을 통하여서 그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자 중에 한 사람을 부르셨는데요. 바로 부시의 아들 제사장 에스겔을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제사장 에스겔을 부르신 것은 무엇 때문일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1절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면 부르신 목적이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어떤 거냐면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뭐하라? 말하라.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전하라는 것인가? 먹은 두루마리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것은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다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들 각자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제게 에스겔에 주셨던 동일한 사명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는 더 큰 은혜가 임하였던 것 같아요. 그것은 어떤 거냐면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세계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말씀을 전하라. 그 사명을 저에게 주시고 그 사명을 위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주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고 본교의 수요기도회 가운데 처음으로 전했던 본문의 말씀이 있어요. 아직도 첫 설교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을 전했고 또 그 다음에는 어떤 말씀을 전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첫 설교의 본문 말씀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은 어떤 본문의 말씀인가 혹시 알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 사건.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 사건은 무엇일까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물을 무엇으로 만드셨어요? 포도주로 만드신 사건이에요. 차세대 친구들도 어린이 율동 찬양을 통하여서 익히 알고 있는 말씀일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뭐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이 말씀, 이 찬양을 통하여서 아이들의 귀에도 이 말씀이 익숙하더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아, 이 본문의 말씀을 하며 아, 이 말씀을 전하겠구나, 뻔히 예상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자는 가서 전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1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을 가서 전하기 전에 무엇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먹어라. 먹으라는 거예요. 무엇을 먹으라는 거예요? 발견한 거, 발견한 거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두루마리를 먹으라, 말씀을 먹으라 명령하세요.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여기서 필수 요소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말씀을 먹어라. 전하기 전에 뭐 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먹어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 말씀을 전하는 자로 부르셨다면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되겠어요? 말씀을 먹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먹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에스겔은 과연 어떤 반응을 하는지 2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아멘. 먹으라. 먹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에스겔은 어떻게 하죠? 입을 벌리는 거예요. 입을 벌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두루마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먹이셨대요. 여기서 보면 먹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결과가 무엇이냐면 내가 먹었다가 아니에요. 내가 먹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먹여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먹여주시며 그에게 하신 말씀이 중요한데요. 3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루마리를 먹여주시며 하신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배에 넣고 창자에 채우라는 거예요. 그것을 배에 넣고 창자에 채우라.
토드 빌링스가 쓴 죽음이 삶에게라는 책을 보니까 성경을 읽고 표시하고 배우고 내적으로 소화하려는 시도, 이것이 바로 성경을 먹는 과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을 먹는 과정이 어떤 것이라고요? 성경을 읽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경을 읽고 표시하고 배우고 내적으로 소화하려는 시도, 이것이 바로 성경을 먹는 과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것을 배에 넣고 창자에 채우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 그것은 바로 내적으로 소화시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먹고 그것을 내 안에서 소화시키라고 오늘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까지를 한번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다? 말씀을 전하라. 에스겔에게 주신 사명이 뭐라고요? 말씀을 전하라. 말씀을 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인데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어떻게 해라? 먹으라. 먹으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동일하게 목자, 부목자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죠. 말씀을 나누기 전에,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삶 속에서 매일매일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먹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어떤 거냐면, 만약 요한복음 2장 말씀을 통하여서 갈릴리 가나 혼인 잔치를 통하여서 우리가 단순히 지식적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아, 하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 이것은 그냥 지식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나는 과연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항아리에 물을 채우려는 그 말씀 가운데 단 한 치의 의심도 없이 그 말씀대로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할 수 있을까? 그 말씀을 곱씹어보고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서 적용하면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아, 나도 순종해야 되겠다 결단도 해보고, 이 말씀 가운데 주님, 저는 아직까지는 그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순종하지 못하는 그 이유, 그 지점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까요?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먹는 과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읽고, 아, 이 말씀이 너무 좋은데 표시해보고, 아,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서 그대로 역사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부분에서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말씀을 먹는 거예요. 에스겔에게 주신 동일한 사명, 곧 말씀을 전하라. 그리고 동일한 명령, 곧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먹으라. 이 말씀이 저에게는 강력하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 말씀의 부분에서 제가 어떻게 결단했냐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주님, 제가 말씀을 먹겠습니다. 그것을 배에 넣고 창자에 채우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먹은 말씀에서 비롯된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말씀을 먹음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말씀일지라도 다른 선교자들이 이미 전했던 뻔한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먹음으로 새 말씀을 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에스겔은 말씀을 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먹었습니다. 에스겔이 먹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 안에서 어떻다라고 말씀하죠? 꿀같이 달았다라고 말씀했어요. 어떻게 됐다고요? 꿀같이 달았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에서 아, 꿀같이 달았다라는 것은 아마도 약속의 말씀과 축복의 말씀대로 가득 차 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한번 정말로 약속의 말씀들과 축복의 말씀들로 가득 차 있는지 에스겔 2장 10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아멘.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온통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곧 무엇이냐면 심판의 말씀들인 거예요. 심판의 말씀들을 먹었는데 에스겔은 어떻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입에서 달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가 말씀을 달았다라고 말할까요? 아마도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단 말씀으로 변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에스겔이 심판의 말씀을 입에 막 넣었을 때는 어때요? 삼키기 어려울 정도로 쓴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배에 넣고 창자에 채워지고 그 속에서 말씀을 소화하고 나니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라 하시는지 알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는데 그 말씀을 그 속에서 소화하고 씹고 삼키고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왜 그 말씀을 나에게 주셨는지, 그리고 왜 그것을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전하게 하셨는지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구나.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구나. 그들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돌이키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에스겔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씹는 과정, 먹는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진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심판의 말씀은 분명 입으로 삼키기에는 쓴 말씀이었지만 그것을 내 안에서 소화할 때 어떤 말씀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단 말씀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심판의 말씀일지라도 그것을 달게 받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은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말씀을 먹었습니다. 말씀을 먹은 에스겔이 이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을 먹은 에스겔에게 가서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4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아멘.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에스겔은 말씀을 먹고 먹은 말씀으로 힘있게 말씀을 선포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말씀을 듣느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이 과연 그 말씀을 듣느냐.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아무리 말씀하실지라도 듣지 않으면 어떨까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주셨던 은혜가 100% 그 이상 흘러가기 위하여서는 듣는 자에게 요구되는 것은 어떤 걸까요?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잖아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들으라는 거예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을 귀를 꽉 막고 듣지 않으면 어때요? 주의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는 들을 귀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주셨던 동일한 은혜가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보면 보통 말씀 전하는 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듣는 자들이 100% 다 들을 것이다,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강단에 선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100% 말씀을 전할 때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우리 차세대 친구들이 귀를 열고 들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실제로 말씀을 전해보면 어떤 사람에게는 말씀이 그대로 부딪혀서 저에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는 말씀의 은혜가 흘러가지 못하고 있구나. 그걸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전해보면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금방 알게 돼요. 여러분들도 한번 앞에 나와서 말씀을 전할 때, 아, 어떤 사람은 듣고 있고 어떤 사람은 듣지 않는다, 금방 파악하게 될 거예요. 이 시간도 마찬가지죠. 제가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듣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족속은 에스겔이 전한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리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세요. 그들이 이렇게 반응할 것이다 알려주시는데요. 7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말씀을 듣는데요, 듣지 않을 거래요? 듣지 않을 거래요. 왜 그렇죠? 이마와 마음이 굳어서. 이마와 마음이 굳으면 말씀이 들려요, 들리지 않아요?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굳은 나의 마음을 성령으로 녹여주세요. 그래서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이 내 귀에 그대로 들리게 해주세요. 그러한 기도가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에스겔은 먹은 말씀을 전했어요. 그냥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먹은 말씀을 전했는데, 그러면 먹은 말씀을 전했으니까 그 말씀의 깊이와 감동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반응하였다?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전에도 듣지 않을 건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질문을 내릴 수 있냐면, 전하러 갈 필요가 있겠는가? 하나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가 가서 말씀을 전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을 것이다, 듣지 않을 것이다? 듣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굳이 가서 전할 필요가 있겠는가? 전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시죠? 그러죠, 유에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듣지 않을 거니까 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듣지 않을 거다. 에스겔, 네가 먹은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은 듣지 않을 거야. 그러나 너는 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하라는 거예요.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점에서 우리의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야 되는데, 어떤 거냐면 내 생각은 가서 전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지점에서 가서 전해야 한다는 거. 왜 전해야죠? 하나님께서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을 바꿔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즉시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은 이처럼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말씀을 전하러 가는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반응을 하시길 원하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듣지 않은 이스라엘 족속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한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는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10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아멘. 말씀을 듣는 사람의 반응이 어떠해야 될까요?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돼요? 마음으로 받으며 어떻게 하라고요? 귀로 듣고. 이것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자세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요구하는 이러한 반응이 바로 이스라엘 족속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취해야 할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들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무반응으로 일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었죠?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어떤 거냐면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라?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귀를 열어야 돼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부르셔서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에스겔은 말씀을 전하는 자이고 이스라엘 족속들은 말씀을 듣는 자인데 하나님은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한 가지씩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첫째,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는 자, 에스겔에게 요구하신 것은 어떤 거죠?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전하는 자의 기본 자세는 어떤 거냐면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먹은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전하라는 거예요. 먹은 말씀을 가지고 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장 모임 가운데 목자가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의 힘이 있는 것은 어떤 거냐면 그 말씀을 미리 목자가 먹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말씀을 내가 받을 때 나는 과연 이 말씀 가운데 몇 퍼센트 순종할 수 있을까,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또 어떤 결단들을 할 수 있을까, 먼저 그 말씀을 먹고 먹은 말씀을 가지고 전할 때 목장 모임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목자가 이렇게 말씀을 먼저 먹고 준비하고 나아가요. 그러면 듣는 자들에게도 요청되는 행동이 한 가지 있더라는 거예요. 듣는 자들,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은 어떤 거냐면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들으라는 거예요. 아마 목자들도 이런 마음들을 느껴보셨을 거예요. 나는 정말 열심히 전한다고 하는데 정말 벽짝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것은 어떤 거냐면 목원들이 어때요? 듣지 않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전하고 있어요. 먹은 말씀을 통하여서 이러한 은혜가 그 사람의 삶 가운데 흘러가길 원합니다. 열심히 준비하여서 전하는데 벽에다 꼭 대고 말하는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듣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듣지 않으면 어떻다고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전하는 자에게 주신 감동이 그대로 전하여 질 줄로 믿습니다. 들을 귀가 있어야 말씀의 은혜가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그 사람이 듣고 있는지 그렇지 않는 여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저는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그 순간부터 눈을 탁 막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눈을 딱 감아요. 눈을 딱 감고 듣고 있어요. 그러면 아, 저 사람이 말씀을 들으려고 할까? 아니면 말씀을 듣기 싫어서 눈을 감고 있는 것일까? 그러면 그 순간 어떨까? 당황해요. 아, 저 사람에게 말씀이 들어가는데 눈을 딱 감아버리니까 아, 저 사람에게 말씀이 들어가고 있나? 듣지 않으려고 눈을 감고 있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전할 때 <laughs> 주의하세요. 눈을 딱 감고 있으면 제가 어떤 생각을 한다고요? 아, 저 사람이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눈을 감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래서 피곤하시더라도 제가 말씀을 전할 때, 특히 새벽 기도회 가운데는 가깝잖아요, 거리가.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아, 피곤해서 눈을 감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예 말씀을 전하는 순간부터 눈을 딱 감고 있는 분들은 아, 말씀을 안 들으려고 하는구나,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할 때는 피곤하더라도 눈을 뜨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눈을 감고 있는 모습에서 아, 처음부터 저 사람이 말씀을 듣지 않겠다는 강력한 거부 의사를 표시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예배 시간 가운데 어찌 보면 설교 시간이 가장 길잖아요. 이 말씀, 이 설교를 듣는 시간에 은혜를 받지 못하면 뭔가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전하는 자는 어떻게 할까요? 말씀을 열심히 먹겠습니다. 먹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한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강력한 명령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강력한 명령을 주실 때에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함을 통하여 이 말씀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변화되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하는 자는 어떤 사명을 가져야 하냐면 말씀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어떻게 해야 되죠? 먹은 말씀을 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에게 주신 사명, 말씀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열심히 전하겠습니다. 그래서 먹은 말씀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